오, 나눔과 관련된 물건. 어, 뭐야? 안녕하세요, 홍윤화입니다. 대한민국의 따뜻하고 꽁냥꽁냥한 나눔 문화를 널리 확산하는 이천이십이 년 나눔 요정으로서 인사드립니다. 자, 한 해 동안 특별한 인터뷰와 봉사활동을 해볼 예정인데요. 근데 잠깐만요. 왜 저 지금 혼자 있는 거예요? 저 혼자 하나요, 계속?
Nope.
뭐가 온 것 같은... 아, <laughs> 요거 그럼 제가 확인해 보라는 거죠? <laughs> 나눔의 첫걸음. 눈에 보이지 않는 물건을 맞춰라. 아, 그래서 옆에 지금 빈 박스가 있는 거군요. 와, 히든 박스 저런 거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, 근데 이 나눔의 첫걸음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알아차리는 거라고 하니까 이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. 아, 이거 센스쟁이들. 그럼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. 오! 지금부터 나눔과 관련된 물건이 생깁니다. 제한 시간은 일 분입니다. 오, 나눔과 관련된 물건. 스타트! 잠깐만, 이렇게. 삐죽, 뭐 삐죽한데? 느낌상으로는 종이학 같은데? 설마 색종이? 하! 야, 역시 색종이었습니다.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이 물품을 기증하는 건가요? 아니면은 아이들에게 재미난 즐거움을 주면서 색종이로 재미나게 놀 수 있는 봉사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두 번째, 뭐 딱딱한데? 어? 아, 저기, 아우, 이름이 뭐였죠? 칼림바! 맞나요? 잠깐만 꺼내볼게요. 칼림바! 칼림바는요, 나무와 판을 이용한 아프리카 악기로 작은 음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작은 음악이라고 하잖아요. 이 나눔도 작은 거에서부터 이렇게 전파되는 걸 보니, 아, 왜 우리가 이 칼림바를 또 나눔을 하려고 하는지 알겠어요. 저도 이 칼림바를 한번 잘 켜고 싶은데 다음에 칼림바 봉사활동이 있을 때 저도 한번 연락 주시면 안 될까요? 같이 한번 배워보면 좋을 것 같은데. 자, 다음은 또 뭐가, 어, 뭐야?
이거 베개솜인가? <laughs> 뭐지? 알겠다!
털실이죠, 털실. 오! 털실은요, 제가 많이 봤어요. 이 털실로 목도리, 또 스웨터 이렇게 짜서 많이 나눔하시는 분들, 봉사하시는 분들 진짜 많이 봤거든요. 진짜 몸도 따뜻해지고 마음도 따뜻해지는 딱 그런 물품인 것 같아요. 털실. 축하합니다. 당신은 보이지 않는 나눔의 가치를 알고 계시는 분이었군요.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. <laughs> 나도 잘 부탁해, 친구야. 제가 지금 문제를 너무 잘 맞춰서 그런지 문자의 태도가 조금 바뀐 것 같긴 한데, 뭐 그래도 나눔과 어떻게 연결될지 또 상상해보는 것도 재밌는 것 같고 문제를 또 맞추는 것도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생각해보니까 이 나눔과 새삼 제가 좀 가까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오늘 제가 굉장히 즐겁게 해본 나눔 물건 맞추기 네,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요, 이 따뜻함이 느껴지실 거라고 봅니다. 이 물건들을 가지고요, 오랫동안 여러 봉사활동과 여러 나눔이 진행된다고 하니까요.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여기 오 여기 이 주소 아래 홈페이지를 통해서 오프라인 온라인의 나눔을 참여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아, 제가 지금 인스타를 하고 있는데요. 아주 재미난 이벤트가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요. 나눔 모먼트 챌린지 스토리 이벤트에 참여하면 푸짐한 경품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게시물을 올렸거든요. <laughs> 역시 나눔은 나로부터.